비가 억수로 내리는 날 이호투망 투망을 던지러 왔습니다. 뭐가 들어왔습니다. 숭어. 숭어가 들어왔습니다. 숭어가. 오늘 아침 창거리는 이걸로 땡. 이거 한 마리만 있으면 됩니다. 와, 큽니다. 커. 살려준답니다. 너무 커서 살려준답니다. 우와. 비 오는 날 바위에서 투망치는 이호맨. 우와, 뭐가 튑니다. 튀어. 어이구, 튀어나갑니다. 어휴, 너무 튀어나가게 생겼어요. 바늘 가는데 실 따라온다고 왔습니다. 사우나 가려다 남편이 투망치러 간다는데. 우와, 많이 잡았습니다. 두 마리씩이나. 와, 세 마리. 가까이 갈 수가 없습니다. 너무 무서워서요. 파도가 너무 셉니다. 세 마리. 한 마리만 있으면 됩니다. 살려주세요. 여기 누구 줄 사람도 없습니다. 비바람이 부니 아무도 없네요. 옆에. 조심하세요. 어우, 어우, 세 마리씩이나. 이거 멀리서 보일라나 모르겠네. 이 화면에. 한 마리가 살아나갔습니다. 두 마리가 살아나가고 있습니다. 너무 큽니다. 작은 거 한 마리만 됩니다. 와!
네 마리. 마지막 타자가 뛰어가고 있습니다. 비 오는 날 해파리가 다 걸렸습니다. 그냥 나 해파리. 오, 여보. 오! 오, 이거 뭐가 엄청 따라와, 이거. 숭어가. 오, 왜 이렇게 커, 이거. 오, 어머머. 네 마리, 다섯 마리. 오, 가버렸어. 작은 거 한 마리만 주세요. 다 살려주고. 아! 오, 여보, 여보. 작은 거 한 마리, 한 마리만, 작은 거 한 마리만 주라니까 가버렸네. 이거 한 마리만 주세요. 이거 아침 먹게. 여섯 마리. 다섯 마리. 한 마리만 줘, 한 마리 작은 거. 네, 다섯 마리 잡았어요. 저거 작은 거 하나 더. 한 마리만 챙기겠습니다. 아침 매운탕을 끓여서 밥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. 고맙습니다.
오, 튀어나갔네. 어휴, 무서워서 못 가. 오, 전어가 하나 들었습니다. 오, 전어가 들었습니다. 전어. 떡전어가. 떡전어가 들었습니다. 두 마리. 광어 잡았다, 여보. 센치 재봐봐. 먹어도 되나? 먹어도 되면 물에 해주고.
20, 22, 25.
먹어도 돼?
21cm 밑으로 살려주면 되겠네.
살려줘. 조금만 더 컸으면 물에 해 먹으면 맛있는데. 한 마리 넘다. 살려주세요. 어머, 여기가, 오, 들어왔다. 천천히. 와, 저기 난리네. 오, 튀어나간다. 들어왔습니다. 두 마리, 세 마리가 보입니다. 많이 들어왔습니다. 많이 들어왔습니다. 와, 겁나게 들어왔습니다. 어머, 여보, 여보. 이거 내가 내려가야 되는데, 여보. 여보, 너무, 이거 내려가야 되는데. 잠깐만, 내가 내려갈게, 여보. 어? 여보. 어? 엄청. 한 번 더 던져보시면 그냥 이대로 갖고 오면 이거 충분하겠네, 그지?
이거 충분해.
충분히 했다서 먹어.
와. 근데 그분들이 본 건 있어. <laughs> 오실 때마다 이제 잡아주라고 맘만 먹으면 많이 잡히네. 어?
세상에. 오메, 오메. 한 번에 이렇게 건지는 거야?
이 참숭어 맛.
어머머머, 진짜 그렇다.
참숭어 이거 맛있는 거래요.
아, 그러니까요. 진짜 참, 이게 맛이 됐다며. 어머나, 세상에.
몇 마리가 쉬어라 봅시다. 이거 근데 우리 쉬지 않고, 나 쉬지도 않고 갖고 왔어요.
그러죠, 쉬어야죠. 넣으면서 쉬어야 돼요, 넣으면서. 그러니까 넣으면서 쉬어.
여기 물 다니까 지금 올려, 이거.
네, 넣으면서 쉬어야 돼요. 참숭어만 잡아오셨네.
참숭어.
세상에. 응, 응.
<laughs> 몇 마리인지 쉬어라 본다, 그래.
응, 응, 응.
<laughs>
아니, 어떻게 금방 가서 그렇게 금방 잡아요?
한 번에 잡았어, 한 번에.
한 번에. 세 마리. 하나.
거기는 지금
<laughs>
어메, 어메, 어메. 전어도 있네, 전어도 있네.
이거 제가
몇 마리 도대체?
그러니까 결도보다 그냥.
네 마리.
어머, 세상에. 힘이 왜 이렇게 세?
와, 다섯 마리.
다섯, 일곱, 여덟.
여덟, 여덟,
알된 거예요?
아니요, 알 안 뱉는 이렇게 많이 먹어서.
많이 먹으면 그런데? 뭐, 여덟, 여섯, 여덟, 15마리.
열네, 15마리씩이나.
세상에, 진짜 고수시네.
아침에 일찍 말았으면 그래도 한 8마리가 9마리 살려줬거든요.
응. 그게 말이에요. 근데 한 번에 다 주시는데?
네.
아, 근데 우리는 나 할 때마다 만나고 그러면 또
15마리.
응, 응, 와. 들어봐, 들어봐. 자, 이거 찍으셔요. 자, 찍으셔요.
응, 응.
자.
15마리씩이나 잡았습니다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